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The Passion Plan, The Passion Plan, 우리말로 번역하면은 일과 인생에서 성취감을 이끄는 열정 플랜, 열정 플랜이란 그 제목의 예, 훌륭한 책을 여러 구독자 여러분과 함께 예, 공유하려고 합니다. 이 열정 플랜은 내 안의 잠재력을 깨우는 목표 실현의 법칙이라 해서 에, 열정 플랜의 그 부제로 달고 있습니다. 일과 인생에서 성취감을 이끄는 열정 플랜, 내 안에 잠재력을 깨우는 목표 실현의 법칙이라고 하고 있는데, 이 책은 리처드 창이 지었습니다. 리처, 리처드 창. 아, 여기에 표지에 있는 것을 보면은 성공적인 인생을 살거나 만족한 생활을 누리는 사람들은 한결같이 자신이 하고 있는 일에 대한 음, 열정이 강한 사람들이다. 열정에는 사기를 충천하게 하고 동기를 부여하는 힘이 깃들어 있다. 열정에 힘입어 우리는 에너지가 충만한 상태에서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할 뿐만 아니라 불가능하리라 생각했던 일까지도 성취, 성취하게 된다. 이 책은 잠재된 열정을 찾아내 일상적인 삶뿐만 아니라 현재 종사하고 있는 분야에서도 최고의 결과를 가져오게 하는 열정 플랜을 알려준다. 이 책은 자신의 마음에 귀를 기울이는 방법, 잠재된 열정을 확인하는 방법, 열정에 따라 어떤 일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결정하는 방법을 알려준다. 아울러 열정을 실현하기 위한 구체적인 행동 계획을 세우는 방법, 성과를 개선하는 방법, 다른 사람들과 열정을 나누는 방법, 그리고 눈앞에 놓인 여러 문제를 불굴의 의지로 헤쳐나가는 방법을 알려준다. 당신은 개인이 누리는 만족감과 성공을 잣대로 하는 이익을 누리게 될 것이다 하고 이 책을 어, 활용한 사람에게 그런 혜택이 있다는 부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The Passion Plan, 새로운 삶을 위한 원동력이 되는 열정 플랜 에서 아침에 잠자리에서 일어나자마자 서둘러 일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해지고 일상의 삶을 만족스럽게 누릴 뿐만 아니라 자신이 종사하는 직종에 약간의 불만조차도 가지지 않은, 그, 않은 채 열심히 활동하는 사람들이 있다. 이들이 이렇게 사기가 충천하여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며 만족스럽게 살아가는 이유는 무엇일까?
그 답은 바로 열정에 있다. 지칠 줄 모르고 솟아나는 열정이야말로 삶의 원동력이기 때문이다. 이 세상에 열정이 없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다. 단지 열정의 잠재력을 백 퍼센트 실현시키지 못하고 있을 뿐이다 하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불꽃이 타오르는 듯한 열정으로 써내려간 이 책은 성공과 행복을 진정으로 찾기 위해 꿈의 불씨를 찾아 불을 지피는 방법을 강력하게, 강렬하게 보여주고 있다고 스티브 코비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책에서 저자는 우리 안에 숨어있는 열정을 찾으라고 강력하게 주장하고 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충만한 삶을 위해 열정을 추구하게 만드는 실질적인 계획으로 우리를 무장시켜주고 있다는 점이다 하고 켄 블랜차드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의 저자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어, 이 책은 크게, 에, 크게, 에, 전체 팔 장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열정적인 사람이 가는 길 일 장에서 그렇고, 열정 플랜 일 단계에서 퍼스트 단계에서 마음에서 시작하라. 두 번째 단계에서 열정을 발견하라. 세 번째 단계에서 목적을 분명하게 하라. 네 번째 단계에 행동을 명확하게 밝혀라. 다섯 단계 열정적으로 실행하라. 여섯 단계 흥분을 퍼뜨리라. 일곱 단계 끝까지 고수하라. 이런 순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추천의 말 속에서는 열정 플랜을 수립하라 하는 켄 블랜차드의 말 속에는, 추천의 말 속에는 열정에 대한 지은이의 설명은 매우 탁월하다. 어, 프롤로그에서 지은이는 열정은 여러 가지 얼굴로 나타나며 긍정적으로도 부정적으로도 사용될 수 있음을 밝히고 있다. 또한 많은 사람들이 살아가는 데에만 급급한 나머지 열정을 포기하거나 무시하는 이유에 대해 자세히 적고 있다. 이 같은 지은이의 통찰력은 모두가 진지하게 생각해 볼 만한 가치가 있다 하고 얘기하고 있고, 이 책의 핵심은 살아가면서 열정을 추구하고 삶의 중요한 순간에 열정을 활용해 성공을 일굴 수 있는 칠 단계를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는 점이다. 지은이는 대문자 P로 시작되는 이익, profit으로부터 얻는 여러 가지 유익함에 대해 정의 내리고 있다.
아이러니컬하게도 많은 사람들은 성공을 한 다음에야 비로소 그것이 성-, 공허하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 자신의 성공이 그토록 원해왔던 것과는 전혀 다르기 때문이다. 그러나 진정한 성공에는 긍정적인 선물이 뒤따른다. 바로 열정으로 얻게 되는 여러 가지 보상들이다 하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저자의 말에서는 열정적으로 살아가는 것을 그것은 기술이자 과학이다. 열정적으로 살아가는 것은 기술이자 과학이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열정 플랜을 따르게 되면 다음과 같은 결과를 얻게 된다고 얘기합니다. 먼저 자기 자신을 보다 잘 인식하게 된다. 두 번째는 열심히 그리고 열정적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된다. 세 번째는 자신의 한계와 약점을 극복하게 된다. 네 번째는 개인적인 능력뿐만 아니라 업무 능력 역시 향상된다. 예, 그 다음엔 성공의 기회를 잡을 수 있다. 또한 행복을 스스로 조절할 수 있게 된다. 마지막으로 자신이 바라는 이익을 얻게 된다. 이렇게, 어, 그 결과를 이거 얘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어, 일 장에 열정적인 사람이 가는 길 이쪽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프롤로그에 열정을 불어넣어라 하는 제목으로 열정에 따라 행동할 때 인간은 진정으로 위대해진다 하고 벤자민, 어, 디즈레일리가 한 말을 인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 속에는 먼저 주저하는 마음을 떨쳐라. 주저, 주저하는 마음을 떨쳐라. 사람들이 남모르게 또는 공공연하게 소망하고 꿈꾸는 것이 바로 대문자 P로 시작되는 이익이다. Profit다. 경제적인, 어, 안락을 원하고 영적 성숙을 원하며 육체적인 건강을 원하고 사람들과 돈독한 관계를 유지하기를 원하며 몸담고 있는 직장에서 문제없이 지내기를 원한다. 예, 이렇게 원한다 그러면은 주저없이 주저하는 마음을 떨치라 그럽니다. 떨쳐버리라고 합니다. 우리는 기적이 일어나듯 이익의 번, 이익이 번쩍 하고 나타나기를 기다리기보다 Just do it 이라는 나이키 광고처럼 주저하는 마음을 떨쳐버리고 힘차게 발걸음을 내딛어야 한다. 그렇게 하여 이익을 누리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발걸음을 내디뎌야 하는가? 세미나에 참석했던 앞에 이사들과 별로 다른 게 없다면 당신 역시 자기 만족에 빠져 있거나 문제의식이 전혀 없거나 뭔가 두려워하고 있는 것이다. 즉 알 수 없는 어떤 것에 붙들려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누리지 못하는, 못하고 있는 것이다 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clears throat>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열정이 행복을 누리는 삶의 비결인 동시에 이익을 누리는 비결이라는 것이다 고 이야기합니다. 벤저민 그 디즈레일리가 말했듯이 열정에 따라 마음에서 우러나는 대로 행동할 때 인간은 진정으로 위대해지는 법이다. 마음이 요구하는 바를 정확하게 알고 그대로 따를 수 있는 용기를 가진 자만이 승자가 될 수 있다. 그런 사람만이 자신의 환경에 전혀 구애받지 않고 소망하는 인생을 살아가게 된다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열정은 마음의 결정이다 하는 그 제목으로 열정적인 사람이 되려면은 우선 열정이란 어, 감정은 스스로 선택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한다. 누구나 대통령이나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노벨상 수상자처럼 자신의 삶에 열정을 불어넣겠다고 마음먹을 수 있다. 열정은 소수의 행운아들만이 누리는 특권이 아니라 누구나 가질 수 있는 권리이자 힘이기 때문이라고 얘기합니다. 그 일장에 열정적인 사람이 가는 길에서는 열정이 없다면은 결코 위대한 업적을 이룰 수 없다 하는 헤겔의 말을 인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성과 열정을 긴밀하게 조절하라는 제목으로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이 이성과 마음이 긴밀하게 연관되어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다. 판단해야 할 문제가 있으면 무조건 이성에만 기대도록 배웠기 때문이다. 하지만은 위에서 말한 자동차 경주 어, 챔피언처럼 열정적인 사람에게 중요한 것은 마음에서 시작하는 태도이다. 다시 말해 열정은 마음에서 불러일으킨 다음 머리를 써서 꿈을 실현시켜야 하는 것이다. 열정적인 사람은 가슴과 머리를 어, 긴밀하게 연결해 최고의 힘을 발휘하고 최고의 목표를 달성한다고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는 열정을 가지고 일에 몰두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뛰어난 성과를 발휘할 수 없고 능력이 뛰어난 사람으로 인정받기도 어렵다. 그렇다고 머리로 수행하는 일을 훌륭하게 해낼 수 없다는 말은 아니다. 의지가 결연했기에 인생에 성공한 사람들도 많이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열정은 자신의 본질이라는 제목에서는 열정이 이토록 중요한 이유는 무엇일까?
열정이 바로 사람의 본질이기 때문이라고 얘기합니다. 다시 말해 열정은 사람의 정체성을 말해준다. 열정이 없으면은 감정도 없고 변화도 없는 인형에 지나지 않는다. 열정은 기계적인 삶에 생동감을 불어넣어준다. 열정은 자신이 어디서 왔는지를 설명해준다. 철학자 에드먼드 버크는 열정만큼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특성은 없다 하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어, 파울로 그 코엘료의 연금술사라는 소설을 보면은 이 소설의 주인공은 행복이 마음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데서 온다는 사실을 잘 알고 어, 있습니다. 사람들은 저마다 실현하고 싶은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열정이란 이 같은 잠재력이 겉으로 드러난 상태를 말한다고 얘기합니다. 그럼 열정이란 구체적으로 또 무엇인가? 열정이란 무엇일까? 이 질문을 이해하는 데는 약간의 어려움이 있다. 열정은 단순히 어, 정의되지 않기 때문이다. 웹스터 사전을 보더라도 열두 가지 정도의 그 의미로 정의 내리고 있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열정이란, 그러면 여기서 한번 더 보면은 강렬하거나 압도적인 감정이나 느낌이고 어떤 것을 강렬하게 좋아하는 것, 열중 또는 욕망이라고 정의 내리고 있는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제 능력과 열정을 구분하라는 제목에서는 열정은 탐닉의 감정이 아니고 어떤 것을 제한하는 감정도 아니라, 아니며 소진되는 감정도 아니다. 열정적으로 살, 살다 보면 다양하고 균형 있게 살아야 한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인식하게 된다. 하지만 열정만을 추구하느라 이외의 모든 것을 저버리면 열정은 강박관념으로 어, 화한다. 결국에는 발전과 행복을 가져오는 것들을 스스로 차단하게 된다. 열정은 다양한 환경과 상황에서 꽃피우는 법이다. 따라서 실속도 없이 공허하게 열정만을 에, 추구하게 되면은 열정은 좋지 않은 감정으로 나타나거나 완전히 소진되어 버린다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열정을 준, 어, 지닐 준비가 되어 있는가에서는 열정과 관련해 자신이 어떤 위치에 있는가 알아보려면은 다음 질문에 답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얘기합니다. 예, 열정을 지닐 준비가 되어 있는지 알아보는 질문으로서는 일상적인 활동을 할 때 동기를 부여받지 못하고 흥분도 하지 않는가, 현재 살고 있는 삶과 전혀 다른 일을 하는 것은 어떨까 하고 생각하는가, 원하지 않는 일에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가, 자신이 하고 싶은 일로 보다 많은 시간을 보내고 싶은가, 보통 자신이 가장 즐겨하는 활동을 제일 늦게 하는가, 마음을 설레게 하는 일을 잊거나 그 일에서 멀어지는가, 안전하거나 실용적이라는 이유로 현재의 라이프스타일, 즉 직업, 가정생활 및 취미생활을 고수하는가? 현재까지 성취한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성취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가? 행복을 희생해 가면서 성공에 이르, 이르렀는가? 지금까지 결정한 일을 후회하는가? 삶을 사랑하고 싶은가? 이런 그 질문을 통해서 우리가 열정이 준비되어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다고 그러고, 열정으로 누리게, 누리게 되는 이익으로는 자아실현, 에너지, 열의, 뛰어난 성과를 올리고 경험이 풍부해지고 후회 없는 삶, 삶을 살 수 있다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 열정 플랜 일 단계에서는 마음에서 시작하라고 합니다. 내 보물이 있는 곳에 그곳에 내 마음도 있느니라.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일 절 말씀을 인용합니다. 열정 결여 징후는 어, 뒷면에서 다시 상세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열정 결여 징후는 에, 불행을 다른 사람의 탓으로 돌린다. 열정 결여 징후의 첫 번째는 불행을 다른 사람의 탓으로 돌린다. 갈망, 중요한 무엇인가를 잃었다고 느낀다. 슬픔, 분노나 후회가 있다. 후회를 한다. 무언가 잘못되어 있고 조화를 이루지 못하고 있다고 느낀다. 혼란, 좌절감이나 의기가 소침해진다. 삶을 변화시키는 자신의 능력에 대해 의심하거나 두려워한다. 이게 열정 결여의 징후라 보고, 열정을 발산하지 못하게 하는 장애물은 어떤 게 있는가? 두려움, 제한된 시각, 좁은 시각인데, 자기 의심, 늑장 부리기, 마비, 무감각, 이런 것들을 열정을 발산하지 못하게 하는 장애물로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열정 플랜 이 단계에서는 열정을 발견하라고 합니다. 에, 여기서 너 자신을 알라 하는 고대 그리스의 일곱 현인의 그 이야기를 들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어, 열정을 발견하라 해서는 열정 리스마트 시험이라는 게 있습니다. 열정 리트머스 시험. 시간이 가는 줄 모르고 어떤 일을 하는가. 열정이 있으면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일을 할 때 평소 때 이상의 성과를 올리는가. 일을 할 때 에너지가 넘치는가. 일을 한다는 생각에 가슴이 설레는가. 어떤 것이든 행, 활동을 하려고 하는가. 일에 대한 열의가 시간이 지나도 한결같은가. 일을 하는 동안에는 자신감이나 힘이 넘치는가. 일을 하거나 성과를 올리는 것이 열정을 따른 것이라는 사실을 다른 사람들이 아는가. 다른 사람들이 주위에 항상 몰려드는가. 아니면은 당신과 함께 일하기를 원하는가. 일을 한 뒤에 에너지가 넘쳐나는 것을 느끼는가. 이런 게 열정을 테스트해 보는 거다, 볼 수 있는 거다는 거죠. 열정을 발견하려면에서는 삶에서 한 발자국 뒤로 물러서 보면 열정을 발견할 수 있다. 에, 마음을 살피고 마음에 귀 기울인다. 마음에 귀를 기울인다. 나에게 영감을 주고 나를 흥분시키는 것이 무엇인가를 알기 위해 과거, 현재, 미래를 살핀다. 열정을 확인했으면은 열정을 자세하게 파헤친다. 시각을 바꿔 동기부여를 받는다. 시각을 바꿔보는 것도 중요하죠. 그 다음에는 열정 플랜 삼 단계 목적을 분명하게 하라 해서는 목적을 분명하게 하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목적을 선명하게 바-, 그 밝히려면은 첫째, 열정이 자신을 데려다 주었으면 하는 곳을 애써 헤아리라. 자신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구체적으로 발견하여 원대한 목적을 자세하게 밝혀라. 삶의 여러 영역에서 가장 중요한 일들을 결정하라. 열정이 목적 달성에 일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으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열정 플랜 사 단계는 행동을 명확하게 밝혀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행동을 명확하게 밝히라고 한 얘기에, 어, 여기서는 행동을 명확하게 밝히려면은 첫째, 열정을 삶에 다시 불어넣기 위한 행동 계획을 개발한다. 수행할 영역, 강도 및 속도를 정한다. 열정을 최고로 발전시키고 추구할 목적으로 할 수 있는 구체적인 일들을 정한다. 단기 및 장기 계획을 세운다. 발전의 이정표를 명시한다. 여러 가지 결과를 계획한다. 주도적이고 유연하며 낙관적인 태도를 갖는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열정 플랜 오 단계 열정적으로 실행하라 해서는 열정적으로 실행, 수행하려면은 행동 계획에 대략 나와 있는 변화를 시작하라. 열정을 발전시키는 장소에서 열정을 발전시키는 사람들과 지내라. 열정을 심화시켜 줄 일과 활동 및 활동을 하라. 결정 체험의 마음을 열어라. 여러 가지 열정을 동시에 추구하라. 어, 그렇게 얘기하고 있고, 그 다음 열정 플랜 육 단계 흥분을 퍼뜨려라 하는 부분에서는 열정을 퍼뜨리려면은 열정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열정을 다른 사람과 나누라. 사람들이 나를 도와줄 힘을 가지고 있듯이 나도 그들을 도와줄 힘이 있다는 사실을 헤아리라. 열이 넘치고 솔직하게 그리고 한결같게 열정을 추구하라. 열정을 터뜨리는 데에 장애가 되는 장벽을 만들지 말라. 사람들과 열정을 나누어 열정을 지속시켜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열정 플랜 칠 단계에 끝까지 고수하라 해서는 끝까지 고수하려면은 열정을 생생하게 유지하여라. 상황은 항상 자신이 원하거나 계획하는 대로 전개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인정하라. 시련을 기회로 받아들여라. 성공을 위, 위해 마음을 다잡아라. 매일같이 열정을 새롭게 하라. 필요에 따라 행동 계획을 자세하게 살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필로그에서는 보상을 톡톡히 누려라. 이 부분은 성공이란 원하는 것을 갖게 되는 것을 말하는 것이며 행복이란 갖고자 하는 것을 원하는 것을 말한다 하고 서양 견해에 있는 말을 이용한데, 이 결과, 어, 열정의 결과에 대해서는 톡톡히 스스로 보상을 하는 어, 그런 것이 필요하다 하는 것을 마지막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이 열정 플랜에 의해서 일과 인생에서 성취감을 이끄는 열정 플랜에 의해서 내 안에 잠재력을 깨우는 목표 실현의 법칙을 잘 활용해서 반드시 그 열정이 성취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